녹화하자.
익스가 재밌다고. <laughs>
그냥 재밌게 하고 있어. 할 거 없어가지고.
어, 익스가는 있을 정도야. 와, 얼마나 할 게 없는 거야.
파밍을 안 해서 봐서 그래. 이제 흑요석 파밍한 거 시작하면 이제 개노답이야, 철이랑.
어. 아,
아! 벌레 새끼들아, 꺼져봐!
라그에서 저 형의 활약이 기대된다. 아, 형, 그 피브이피로 열 거야? 피브이로 열 거야?
피피로 열었잖아, 지금.
하기.
어, 오케이.
그 뭐 마마 뭐 마마 뭐 어쩌 아 익스팅션에 좀 나는 애 있잖아.
피피 한다며.
걔 타고
아!
형,
하고 있어.
진짜 제발 벌레 새끼야!
안 들어가나?
근데 어 걔 걔.
죽어 좀! 아, 벌써
형, 안 들어가나?
기다려봐. 나 열한 시야 지금. 열두 시면 꺼야 되는데 열한 시야 지금 벌써. 비켜 이씨, 그지 같은 것들아. 문 열라고 문. 아, 시간 벌어. 리그를 싫어. 예, 고추냉이 시간 벌어. 아, 돌겠네. 냉이 먹어. 냉이 먹어. 다 먹어. 다시 도전했는데 씨, 뭐야 씨. 해봐. 길이 보일 거야. 보였다. 마지막! 진심 마지막. 달려! 할 수 있어, 달려. 중요자만 캐고 달려. 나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 없다. 좀 있으면 지랄을 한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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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! 비켜, 거지같은 생물체들아. 비켜! 원리 있다고 지랄한다. 열두 시다 벌써. 비켜 이씨. 설마 변태? 변태하는 거 아니지? 아니야 아니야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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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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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. 어? 바로 나왔네? 몰라, 가자! 열어! 선물! 와우. 끝! 영 층.
끝.
기다려봐. 집에 가고 저장하고 가야 돼. 집으로 간다! 제발 핫! 핫! 시간공법 핫! 과거엔 이러면 시간이 안 흘러갔지. 지금은 모르겠다. 기다려봐. 시간공법 쓰... 아, 늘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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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어나. 아니야 아니야 늘어나. 막았어 막았어. 뭐야, 왜 안 가지? 씨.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. 다 왔어, 집에 다 왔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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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한시야 미친 한시야. 한시야 큰일 났다. 내일 물 줘야 되는데. 아, 먹을 거 많아서 괜찮은데.
아, 제발, 제발, 제발. 팔구 줄게, 팔구 줄게 해줘. 뭐 팔아야 되지? 스니커즈 못 파네. 할 수 있는 게 없어. 아, 제발. 자게 해줘.
음.
됐다. 이만 주문했으면 자, 잔다.
끝.
채집 효율 삼! 도끼효율 플러스 일! 수액 채취기를 얻었다. 엘릭스, 라이프 엘릭서 개꿀.
끝이가.
야, 천이백 원 개꿀. 어, 천이백 원 개꿀입니다. 아크 갑니다.